가만히 있어봐. 나 뭔가 떠오를 것 같아. 거기 가면 되겠다.
어디? 펭수, 여기 어디야?
응? 그거 따라와 보면 알아?
이 학교에선 뭐 배워요?
아, 우리 학교에서 여러 과가 있는데요. 이쪽 친구는 건설 분야에서 도제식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도제식 교육이 뭐예요?
기업체와 학교가 학생들이 오고 가면서 NCS 기반으로 하는 직업교육의 일종입니다.
이곳은 조경 설계를 배우며 저희의 꿈을 키우는 공간 조경 설계실인데요.
오늘 이곳에서 스칸디아모스를 이용한 액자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저희랑 가볼까요? Let's go!